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커피 읽어주는 아재, 커피아재 이원장입니다. 커피 알고 즐기면 더 맛있다. 예, 오늘은 커피 프림은 우유다라는 주제로 알더 시리즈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커피 프림이 우유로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커피 프림하고 우유는 완전히 다른 제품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프림, 프리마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제품명이고요. 영어에서는 보통 커피 메이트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커피 프림은 식물성 팜유, 액상가당, 그리고 카제인 단백질, 그러니까 유화제, 그리고 인공우유 향으로 보통 만듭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프림의 주 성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제 팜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팜은 기름 야자라고도 보통 부릅니다. 팜나무를 갖다가. 그래서 그 기름 야자나무의 열매를 갖다가 팜이라고 합니다. 예, 팜은 이제 그 보통 이제 그 우리 자두 정도 이제 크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자두가 조금 작다고 해야 하나? 예, 크기고, 형태는 꼭 포도송이에 포도 달리듯이 팜들이 이렇게 또로로로 달려있는 구조를 취합니다. 그래서 그 팜 열매 이제 과육을 짜면은 이제 오일 성분이 나오는데, 그 짠 그 오일 성분을 모은 걸 갖다가 팜 오일이라고 보통 통칭을 합니다. 그래서 그 팜 오일을 팜유 혹은 몇몇 분들이 야자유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정확히 얘기하면 야자유는 아닙니다. 이 야자유는 영어로는 이제 코코넛 오일이라 해갖고 팜 오일하고는 좀 다른 기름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코코넛 오일은 뭔가 하면은 저희들이 그 동남아 같은 데 여행 가면 이제 코코넛 그 음료 주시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 코코넛 음료를 이제 우리가 코코넛 물을 먹고 난 다음에 안에 보면 이제 우유 빛깔의 어떤 그 과육이 있습니다. 예, 그 과육을 짜서 얻은 걸 갖다가 일반적으로 코코넛 오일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코코넛 오일은 굉장히 비싼 오일 중에 하나, 고급 오일입니다. 고급 기름이고요. 주로 화장품이라든가 아니면은 요즘은 이제 그 건강을 위해서도 코코넛 오일을 즐겨 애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팜유는요, 상대적으로 가격이 굉장히 싼 기름 중에 하나고요. 오일 중에 하나고, 팜유는 주로 어떤 용도로 이용을 많이 하는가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자주 접하는 이제 라면 같은 걸 튀길 적에 혹은 스낵 같은 걸 튀길 적에 팜 오일을 많이 씁니다. 코코넛 오일, 야자유와 달리 이제 그 팜 오일은 건강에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팜유에 있는 트랜스 지방이 건강에 이제 굉장히 적신호를 나타내는 건강의 적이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팜유가 식물성 오일이지만은 그렇게 몸에는 좋지 않다라고 얘기들 합니다. 제가 이제 프림은 식물성 팜유, 액상과당, 카제인 단백질, 유화제 이렇게 들어갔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우유는 이제 그 유지방이라는 지방 성분이 있고 유단백이라는 단백질 성분, 그 다음에 유당이라는 당 성분이 있습니다. 이 우유하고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유지방 대신에 팜유를 썼고, 그 다음에 유단백질을 위해서 카제인, 실제적으로 이제 카제인 나트륨이라는 물질을 씁니다. 카제인이라는 거는 우유에 있는 녹아있는 단백질을 갖다가 카제인 단백질이라고 보통 불러요. 근데 그 카제인 단백질은 녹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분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유에다가 뭐를 하는가 하면 나트륨을 넣습니다. 그럼 나트륨이 카제인하고 결합을 해갖고 카제인 나트륨이라는 하얀색 분말의 어떤 결정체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프림에다가 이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카제인 나트륨을 넣게 됩니다. 근데 그 예전에 한번 어떤 이제 모 유업에서 나오는 이제 커피 믹스에서 자기네들은 이제 카제인 단백질을 쓰지 않았다, 카제인 나트륨을 쓰지 않았다고 해갖고 이제 그 논란이 된 광고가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카제인 나트륨은 그러니까 카제인 형태를 뽑아낼 수 없기 때문에 나트륨을 넣어갖고 어떤 형성을 시키는 겁니다. 그 회사 제품에서 분유에다가 카제인 나트륨을 넣고 제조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커피 프림에만 안 넣었을 뿐이지 자기들이 만들어내는 분유에는 카제인 나트륨을 넣는 그런 어떤 모순된 것들도 보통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유당이라는 어떤 단맛을 위해서 프림에는 액상과당이라는 거를 넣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넣어놓으면요, 안 섞여요. 그래서 이제 약간의 유화제를 넣습니다. 유화제를 넣어갖고 기름이라든가 물이 섞일 수 있도록 보통 처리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프림의 우유하고 가장 큰 차이는 뭔가 하면은 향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우유는 우유 나름대로 이제 밀크 향이라는 향이 있는데요. 이 프림에서는 밀크 향이 없기 때문에 인공 우유 향을 넣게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지는 게 커피 프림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은 분말 형태의 어떤 프림보다는 액상 형태의 프림을 좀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에는 이제 그 프림 하면은 스푼으로 떠갖고 이제 분말 형태로 돼 있었는데요. 최근 들어와갖고 프림 보면 이제 액상 형태로 돼 있어갖고 더 우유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예. 액상하고 분말의 이제 가장 큰 차이는 향의 문제입니다. 예. 건조 과정에서 이제 대부분 이제 향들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액상으로 해놓으면은 인공 우유향도 우유향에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이제 액상 형태로 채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요, 프림이 인스턴트 커피하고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원두하고는 그렇게 잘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앞에서도 좀 언급을 했었는데 원두 커피의 향은 천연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원두 커피의 천연향에는 인공향하고 굉장히 안 어울려요. 그래서 이제 그 원두에다가 프림을, 원두 커피에다가 프림을 넣는다든가 에스프레소에다 프림을 넣으면은 실제적으로 어떤 향이 잘 안 섞인, 이질적인 향들이 섞인 어떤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프림의 향은 인공 커피 향인 인스턴트 커피하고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원두 커피라든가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천연향을 갖고 있는 우유가 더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커피 프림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